안녕하세요, 루치나예요. 오늘은 스틸라 두 가지 베이스 제품의 리뷰 영상을 준비했어요. 덥고 습했던 여름이 가고 이제 건조하고 추운 혹한기의 계절이 돌아오죠? 요 원스텝 프라이머와 스테이 올데이 파운데이션 제품이 짱짱한 수분 베이스 꿀조합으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제품의 자세한 리뷰와 지속력 테스트도 한번 진행해봤습니다. 그럼 얼른 리뷰 시작해볼게요. 제일 먼저 원스텝 프라이머 제품부터 살펴볼게요. 원스텝 프라이머는 메이크업 전 최적의 피부 상태를 만들어주는 금손 프라이머로 불린다고 해요. 제가 전에 사용했던 컬러 correcting 프라이머와 생김새는 비슷하지만 이 제품은 아이보리빛 크림이더라고요. 스틸라 베이스 제품은 요 꼬임 형태의 외관이 참 예쁜 것 같아요. 특이하게도 실리콘 포뮬러 제형이라 수분크림 바르듯 정말 부드럽고 촉촉하게 발리더라고요.
It tells you a story and makes you want to dance. Steve Fox examines an overnight phenomenon, rapping to the beat.
건조해서 갈라진 부분이 보이는 제 손가락에 요 프라이머를 한번 발라줬더니 바로 괜찮아지더라고요. 이제 얼굴에도 한번 발라볼게요. 저는 워낙 끈적하거나 두껍게 발리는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제품은 끈적임 없이 가볍게 밀착되어서 너무 좋았어요. 요 근래 제 피부 컨디션이 진짜 안 좋았는데 푸석해 보이던 피부에 촉촉한 광이 생겼죠? 다음으로 스테이 올데이 파운데이션 앤 컨실러 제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제가 영상에서도 몇 번 사용했었죠. 뚜껑 윗부분에는 컨실러, 그리고 뚜껑을 열어보면 안에 파운데이션으로 구성된 2in1 제품이에요. 뚜껑 맨 윗부분을 열어보면 이렇게 컨실러와 거울이 내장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뚜껑을 뽕 열어본 후 열심히 펌핑해주면 파운데이션이 쏙쏙 올라와요. 에어 펌핑 방식이라 공기를 차단시켜 매일 새 제품을 쓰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특히 저는 손등에 덜 필요 없이 요 플라스틱 용기를 팔레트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제일 편했던 것 같아요.
컨실러와 파운데이션 제형을 살펴보면 둘 다 굉장히 creamy하고 부드럽지만 확실히 컨실러가 조금 더 꾸덕한 느낌이 있습니다. 한쪽 손에만 라텍스 스펀지를 사용해서 발라보았어요. 손등 혈관 같은 부분을 자연스럽게 메꿔주는 것을 보니 파운데이션 자체에도 커버력이 있더라고요. 컨실러 또한 아이라이너를 그려주고 손가락으로 톡톡 얹어보았어요. 완벽히는 아니지만 저 정도면 웬만한 잡티는 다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포슬린과 베어 컬러를 가지고 있어서 두 가지 색상 같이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The new sound of the 80s. Suddenly you hear it everywhere.
포슬린은 살짝 화사한 21호, 그리고 베어는 정말 자연스러운 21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Examines an overnight phenomenon, rapping to the beat.
얼굴에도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여기저기 큰 뾰루지가 보이시죠? 요 뾰루지 부분을 자세히 봐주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는 포슬린 컬러를 사용했습니다. 먼저 파운데이션을 브러쉬로 얼굴 전체에 발라준 뒤 스펀지를 사용해서 더 밀착시켜서 마무리해줬습니다. 생각보다 뾰루지가 벌써 많이 가려졌네요. 그리고 컨실러를 사용해서 제 큰 뾰루지와 얼굴에 살짝 붉은 부위, 눈 밑 다크서클 부분에 발라주었어요. 아예 안 가려질 것 같았던 큰 뾰루지가 많이 커버된 것 같아서 솔직히 조금 놀랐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지속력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조금 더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서 이날은 기초 스킨케어만 해주었습니다. 한쪽은 프라이머와 파운데이션을 같이 발라주고 다른 한쪽은 파운데이션만 바르고 외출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얼굴 한쪽에 원스텝 프라이머를 손으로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그리고 역시 브러쉬를 사용해서 파운데이션을 얼굴 전체에 발라줄게요. 마무리는 스펀지로 톡톡 밀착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컨실러를 사용해서 조금 더 커버가 필요한 부위에 덧발라줍니다. 일부러 큰 뾰루지가 난 면에 프라이머와 파운데이션을 같이 사용해줬어요. 뾰루지 부분을 보면 얼마나 많이 무너졌는지 더 잘 확인할 수 있겠죠?
It's all beat and all talk. It tells you a story and makes you
자, 그럼 얼른 마저 외출 준비를 해볼게요.
overnight phenomenon, rapping to the beat.
외출 준비를 모두 마치고 왔어요. 이날은 파우더 혹은 픽서도 사용해주지 않고 다른 때보다 화장도 제 기준 최대한 연하게 했습니다. 그럼 외출을 한번 해볼게요. 이날도 나가서 뜨거운 음식 아주 맛있게 먹고 저녁에 산책도 하다가 왔어요. 하지만 수정 화장 없이 밥 먹고 입술만 한 번 더 발라주었습니다. 대략 7시간 정도 외출하고 돌아온 모습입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베이스가 괜찮아서 너무 놀랬어요. 먼저 프라이머와 파운데이션 둘 다 발라준 부분을 보시면 뾰루지 부위나 코 옆부분이 많이 안 무너졌더라고요. 저는 수분 프라이머라 피부가 빨리 번들거릴 줄 알았는데 오히려 파운데이션만 바른 부분보다 유분기가 덜 올라왔어요. 파운데이션만 바른 부분 또한 생각보다 무너짐이 덜했어요. 확실히 두 제품을 사용한 부분보다 darkening도 살짝 오고 코 옆이 훨씬 많이 무너졌더라고요. 역시 프라이머가 파운데이션의 지속력을 많이 높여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두 제품을 같이 사용한 부분의 피부 표현이 훨씬 좋았는데 아무것도 모르시던 저희 엄마는 살짝 번들거리는 파운데이션만 바른 부분의 피부 표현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좋아하는 피부 표현 혹은 본인의 피부 타입에 따라 호불호가 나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스틸라 베이스 제품 두 가지를 자세하게 살펴봤어요. 사실 저는 기존 베어컬러 올데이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때 약간 darkening이 있나 싶었는데 한 톤 밝은 포슬린 컬러를 사용하니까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컬러가 생각보다 자연스러우니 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파운데이션만 발랐을 때 느꼈던 무너짐이나 darkening을 지속력 테스트를 통해 프라이머의 중요성 또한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파운데이션만 바른 부분도 지속력이 괜찮아서 제품 자체가 괜찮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여러분은 이 두 제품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 열심히 준비해 올게요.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그럼 안녕!